드래곤볼을 대표하는 변신은 바로 초사이언이죠. 주인공 손오공 그리고 베지터같이 비중 높은 캐릭터들도 드래곤볼 Z까지는 금발의 초사이어인 변신들을 사용했지만 이천십삼 년에 나온 극장판 신들의 전쟁과 그 후 드래곤볼 슈퍼에서는 더 많은 머리 색깔의 초사이언들이 등장했는데요. 오늘은 무지개 색깔처럼 다양한 초사이어인 변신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본 형태에서 사이어인들은 모두 검정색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혼혈 사이어인은 머리 색깔이 다른 경우가 있지만요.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태어날 때부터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다만 작가인 토리야마 아키라에 따르면 사이어인에게도 탈모는 있다고 하네요. 예를 들면 래퍼, 전투민족도 탈모는 피할 수 없다는 거. 다음은 팬들에게 가장 익숙한 금발머리, 바로 초사이언이죠. 주인공 손오공이 프리저 편에서 최초로 선보였고 이후에 초사이어인 투 그리고 초사이어인 쓰리까지 계속적으로 파워업하는 변신을 보여줬지만 머리가 더욱 뻗치거나 길이가 늘어나도 색깔만은 변하지 않았죠. 이후 이천십삼 년 극장판 신들의 전쟁에서 새로운 변신 초사이어인 갓이 등장하면서 머리 색깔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외형은 이전과는 다르게 마른 느낌이 들고 상당히 날렵해지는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계왕권과 느낌이 비슷하다며 별로라는 평가도 있었지만 반대로 특유의 붉은 오라가 멋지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다음은 초사이어인 블루로 이전 초사이어인 갓에 한 번 더 초사이언을 중첩해 변신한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이름 그대로 머리 색깔과 오라가 푸른색으로 변하죠. 초사이어인 갓 이후 얼마 안가 등장한 변신인데 색깔이 금방 바뀌어서 염색 대전이 돼버렸다는 비판도 있었죠. 드래곤볼 슈퍼에서는 후반부를 제외하면 가장 강한 변신이기 때문에 출연으로는 상당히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 다음은 주인공 일행이 아닌 악당 쪽인 오공 블랙의 변신 초사이어인 로제인데요. 오공 블랙은 십 우주의 계왕신 후보인 자마스가 손오공의 육체를 뺏은 것이며 이미 신의 기를 가진 상태에서 초사이어인 블루 경지에 오르면 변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색깔은 연분홍색이며 외국에서도 간단하게 로제라고 불리고 있죠. 이번에는 가장 최근 극장판으로 리메이크되며 정사가 된 브로리의 변신을 알아볼 건데요. 올드 버전의 극장판에서 풀파워 브로리의 머리 색깔은 연두색에 가까웠는데 정사에서도 마지막 변신은 초록색에 가까운 머리색을 보여줍니다. 이름은 초사이어인 풀파워인데 브로리의 경우 초사이언 변신 이전에 분노 형태가 있는데요. 사이어인이 거대 원숭이로 변할 때 낼 수 있는 힘을 인간 모습을 유지하며 이끌어낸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전투력은 기본 모습의 열 배, 아마도 초사이어인 풀파워는 초사이언 모습에 거대 원숭이 힘을 중첩시킨 게 아닐까 합니다. 마지막은 바로 흰색 머리, 무의식의 극의입니다. 여기부터는 사이어인만의 변신이라기보다 무의 경지에 다다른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공격을 보고 생각해서 피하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반응하며 모든 공격에 대처한다고 합니다. 미완성인 무의식의 극의 징조는 머리가 검은색이지만 완성했을 때는 완전히 하얀색으로 변하는데요. 오공뿐만 아니라 파괴신도 배우는 것으로 보이며 똑같이 머리색이 하얀 천사들은 항상 이 무의식의 극의를 유지하는 상태라고 하네요.
앞으로 주황색 또는 보라색같이 다른 색깔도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이제는 진짜 머리 염색 대전이 된 것 같지만 앞으로도 팬으로서 지켜볼 것 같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